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쥬. 메롱. <laughs> 메롱. 티모 못 잡디롱. <laughs> 메롱. 더 이상 상대를 맨손으로 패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우리는 <laughs> 이제 포션을 들고 뚝배기를 깰 것입니다. 포션 권법. 몸 한번 싹 풀어주고 가봅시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이번 판 개요는 대충 예상하는 건데, 대충 예상하기로는 일단 첫 템을 이거를 뽑을 수 있으면 이거를 가는 쪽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 부패 물약을 나오는 타이밍에 바로 사주려고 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Fire, a, fire, fire, a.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둥두둥 둥두둥 둥둥 둥두둥. 자, 봅세 봅세 가봅세 가봅세. 럼블 상대법. 이 럼블은 1레벨 때 뭐 요가 파이어 혹은 요가 작살작살 그거를 찍고 오는 친구들이 있는데, 뭘 찍고 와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티모의 밥이 될 존재, 티모의 밥이 되어라. 너도 터키산 버섯맛 좀 볼래? 친구야? 이게 50, 이 원숭이가 탑게 오는 거 조심하고, 벽은 못 넘습니다, 원숭이가. 그래서 여기 하나 와드 해주고, 바로 여기 있죠? 매핑 한번 찍어주고, 3레벨 먼저 찍고 합류할 준비합시다. 우리 정글 들어올 거야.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 <laughs> 실명이지롱. <laughs> 실명이지롱. 메롱. 들어온다고 했죠, 제가. 애들이 뭘 원하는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알고 싶다. 그러면 미니맵을 보면 됩니다. 거의 뭐 열에 한 7, 8쯤은 답이 나옵니다. 토마토 하나 먹어주면서. 우짤 낀데요. 니가 그렇게 개기면은 우짤 낀데요. 와드인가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지요.
메롱. <laughs> 메롱. 티모 못 잡디롱. <laughs> 메롱. 아, 너네가 티모 잡으려면은 그 터키 아이스크림 한 300만원치는 먹고 와야 된다. 건방진 녀석들. <laughs> 건방진 녀석들. 내가 터키 아이스크림만, 이 새끼들. 내가 터키 아이스크림만 500만원치 먹고 온 사람이다. <laughs> 금방짐이 하늘을 찌르는구만. 이거 뭐야? 뭐 서포 럼블로 전향하시게요? 저 왜 간 거야? 저 고대 유물 방패 저 왜 갔니 저거? 어머. 일단 럼블 저랑 플래시 같이 빠지거든요. 페이크였구나. 페이크. 이런 페이크 녀석. 우리 팀 잘 싸운다. 이상한 짓 하면은 혼나야지. 어? 응? 유성 럼블 딱대. 오늘 나이 채굴하다 원숭이한테 뒤치기 맞을 것 같은데. 뭐 죽든 말든 그냥 이거 웨이브 정리할게요. 저는 빠꾸 없는 플레이, 두려움이 없는. 응? 이렇게 해가지고 CS 하나 또 꼬라박았잖아. 35개 51 레벨 1레벨 차이 나고 있고, 집 가면 곡궁까지 나오죠. 아름답습니다. 이게 럼블이 티모 상대로 압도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피관리가 좀 더 좋다는 거야. 얘가 암흑의 인장에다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피관리를 좀 더 이득을 보겠다. 뭐 집에다가 뭐 피해 맛을 들었건 뭐 굶주린 사냥꾼을 들었건 뭘 찍었건 간에 어쨌든 체력관리가 티모보다 안 좋아지면 된다는 거야. 티모가 이기려면. 오케이? 우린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간단하게. 상대가 왜 나를 이기는지, 아, 얘가 나보다 뭐가 좋아가지고 이기는지 그것만 알고 있으면은 우리는 그거를 역으로 파괴할 수가 있다.
그냥 이제 쟤는 이제 불 뿜는 말파이트예요. 이제 보면은. 자, 우리는 여기 와드를 해놓고 마음대로 채굴을 해봅시다. Top에 채굴권은 이제 저한테 있거든요. 럼블이 밑으로 내려갔죠. 근데 어떡하나? 나한테 이미 곡궁이 나왔는데. 원숭이도 밑에 있고, 원숭이 올라오고 있고. 자, 간장게장 몰아놓고 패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간장게장은 먹어놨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원숭이는 도망가겠다 아마. 도망가라 합시다. 용이 저쪽이고, 녹턴이 안 쫄고 그냥 궁 박았으면 나쁘지 않았는데 이건 녹턴이 실수한 거다. 응. 녹턴이 실수한 거다 이거는. 도망을 가지 말고 그냥 궁을 먼저 꼬라박지. 자, 지금 보면 럼블이 아까 풀을 쓰고 도망을 갔죠? 그럼 티모는 점멸 점화가 둘 다 있으니까 질 수가 없다는 거야, 1대1에서. 스킬 빠졌으면 채굴 먹혀야지. <clears throat> 오케이. 우리 팀 bottom도 잘 크고 있고. 잡았죠.
럼블 잡는 티모가 여기 있습니다. <laughs> 한동안 잠잠하더만 왜 또 유성 럼블이 유행을 해가지고 정복자 나오고, 정복자 그 패치되고 나서 정복자 한참 했었는데 사람들이 그때 좀 잠잠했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나오네요. 쭉 빠져서 먹읍시다. 이거는 원숭이 오는 거 봤기 때문에 어쩌면은 전령 먹고 있을 수도 있어. 전령 한번 찍어주고, 오케이, 확인했고, 너 집 한번 갔다 옵시다. 야, 돈이 2,400원이 있어. <laughs> 야, 씨, 이거 터키 아이스크림 장사 너무 잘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장사 너무 잘 되는데요. 자, 지금도 계속 보시다시피 부패 물약 빨면서 싸우면 이게 럼블 상대로 티모가 체력 관리에서 절대로 밀릴 수가 없어요. 이미 기선제압은 해놓은 상태야. CS 36개 차이에다가 레벨 2레벨 차이. 기선제압은 이미 해놨어, 이미. 이거 먹자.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한 번만 더 박자. 잘 가고. <laughs> 야, 티모는 타겟팅인데 괜찮은 거 맞아? 야, 피카츄 어디 갔어? 어머! 피카츄 어디 갔어? 야! <laughs> 피카츄야! 어디 갔어? 어머! 어머, 우리 피카츄 보신 분! 어머니!
아, 피카츄 실종 사건. 개슬프네. 졸라 슬프네. 그는 좋은 피카츄였습니다. 요거 좀만 기다렸다 신발이랑 책 두 개 삽시다. 이거 두 개 가기보다는 신발이랑 책 사는 게 낫겠다. 조금만 기다렸다가. 아, 참고로 깨알 팁 하나인데, 여기 집 와가지고 체력 채울 때 충전형 포션이 있다 그러면은 요 제단 계단 쪽에서 체력 회복하면서 포션 먹으면서 이제 체력 회복하면 더 빨리 찹니다. 피. 그리고 나가기 전에는 여기 다시 요 끄트머리에 다시 들어갔다 나오면은 리필되고. 그냥 잡기술이에요. 잡기술. 잘 가시게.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서 오시게. 미드를 막는 거야, 마는 거야, 쟤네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막는 거니, 마는 거니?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막는 거요, 마는 거요. <laughs> 얘들아, 좀 확실하게 좀 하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리! 자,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유성 럼블 상대였는데 럼블이 너프를 먹고 나서도 잘 안 나왔거든요. 너프를 먹고 나서 진짜 잘 안 나오는 픽 중 하나였는데 또 간만에 나왔네요. 이렇게 간만에 또 이렇게 나와가지고 나를 즐겁게 해주네요. 5kill 0death 1어시 S- 랭크의 딜량은 1등 럼블 상대였습니다. 럼블은 그냥 이 말파이트 상대법 제가 최근에 올린 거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말파가 티모를 왜 이기는지, 럼블이 티모를 왜 이기는지, 그것은 바로 이 영상 안에 해답이 있습니다. 이 친구 탈주했네요. 다음 판 갑시다.